와디티비 이공이삼 시딩 B조 박령우 선수와 MaxPax 선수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사이스톰 게이밍 MaxPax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그리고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드래곤 카이지 게이밍 Dark 박령우 선수입니다. 자, Twitch에서도 많은 시청자분들이 현재 시청을 해주시고 계시고 좀 더 고화질로 시청하기 위해서 유튜브로 시청을 해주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다시 한번 모든 채널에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요즘 박령우 선수가 어, 오늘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정말 잘합니다. 그냥 제가 생각하는 모든 부분 올라운더 플레이어에 가까운 이 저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상 거의 박령우 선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쩔 땐 세랄이 됐다가 어쩔 땐 레이너가 됐다가 어쩔 땐 또 요즘에 이 군단 숙주 활용하는 거 보면 또 이병렬 선수 느낌도 나고, 그러니까 모든 클래스의 약간 상위 버전 느낌의 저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건 박령우 선수거든요. 그 어떤 선수보다 굉장히 임팩트가 많이 현재 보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선수가 아이엠 이공이삼 만약에 그 딱 지금 펼쳐지기 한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으면 아, 박령우 선수가 우승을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폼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계속 중계하다 보면 아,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플레이 하겠구나라는 예측이 좀 가능하거든요. 근데 박령우 선수는 진짜 예측이 힘들어요. 그만큼 빌드의 다양성, 그리고 순간 정찰이 약간이라도 틀어지면 갑자기 올인 플레이를 하는 경우들도 있다 보니까 플레이하는 이 상대하는 입장에서 상당히 좀 난감한 상황입니다. 자, 우주관문 준비하고 있고, 사도, 자, 일벌레는 일벌레대로 계속 생산 이어지고 있고요. 어찌됐든 이 사도와 예언자에 의해서 일벌레가 잡히느냐 안 잡히느냐, 그게 좀 중요한 거거든요. 오, 오.
오, 에이치피 일 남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빌드 파악합니다. 뭐 어차피 사도에 의해 잡힐 병력이긴 하기 때문에 일단 우주관문이 준비된 것까지는 확인을 해줬어요. 이러다가 갑자기 또 황혼의회 준비하고 공명파열포 사도 찍어가지고 타이밍 잡아주는 경우들이 있기는 한데, 김도우 선수가 오늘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에서 그런 빌드를 선택했을 때 박령우 선수가 예측하지 못해가지고 한번 데미지를 받아서 경기를 지기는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동일한 빌드를 또 한번 사용했을 땐 그때는 대처를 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자, 본진, 앞마당, 그리고 트리플. 자, 다수의 저글링이 일단 틈을 보고 있습니다. 자, 예언자가 일단 양쪽으로 자, 일벌레 사냥에 나서고 있습니다. 근데 막 일벌레가 그렇게 크게 많이 잡히진 않았어요. 현재 세 개밖에 잡히지 않았고, 자, 이후에 일벌레를 더 이상 잡히지 않는다면 이거 박령우 선수 최적화 타이밍이 정말 빨라질 거거든요. MaxPax 선수 관문 그리고 황혼의회 올라가고요. 자, 세 번째 연결체 또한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사사도와 투예언자 정면 쪽으로 한번 들어갈 생각인데요.
거리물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일벌레 한번, 자, 그리고 점막 제거. 자, 또 한 번의 일벌레 사냥에 집중을 해주려고 하는데, 박령우 선수가 여왕의 배치나 저글링의 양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사도로 피해를 주는 거는 사실상 좀 불가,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자, 삼 예언자 돌아왔고, 전멸 연구 준비됩니다. 자, 재련소까지 갖춰놨어요. 자, 삼 사도 투 예언자. 그러니까 뭐 걸어서 여왕이 공격적으로 움직여서 막 트리플 날리려는 선택을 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계속 일벌레 한두 개씩 추가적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늘어나는 관문들. 현재는 사 관문, 그리고 두 개의 관문이 늘어나고 있고 육 관문까지. 로봇공학 시설 준비 이후 차원분광기를 생산하게 된다면 이거는 그냥 점멸 추적자 타이밍 잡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 자, 방금 차원분광기 찍다가 관측선으로 전환했어요. 자, 네 번째 멀티 가져가면서 이 자원 확보를 안정적으로 해놓고 후미, 후, 약간 후위를 도모하겠다는 거죠. 어느 정도 병력의 조합도 신경을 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추적자와 사도는 일벌레를 찍지 못하게 하면서 오히려 이 저그가 병력을 찍게 만들려고 일부러 제스처를 취해주는 거거든요. 자, 중간중간 자, 계속 자, 추적자가 보유되고 있고, 자, 이제는 진짜 차원분광기까지 추가를 하고 있어요. 자, 육 관문 이후에 네 번째 멀티, 그리고 자, 진짜로 지금 재련소 두 개에서 공업과 방업을 누르면서 업그레이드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MaxPax. 어, MaxPax 선수의 지금 네 번째 멀티 타이밍이 워낙 빨라서 저그보다 프로토스가 자원율이 더 좋거든요, 수입률이. 그러니까 인컴 자체가 앞서고 있으면 이런 소모전에서도 프로토스가 아쉬울 게 일도 없습니다. 자, 점멸 컨트롤. 자, 뒤쪽에 수혈 먹으면서 수비할 생각해야 되고요. 자, 차원분광기 뒤쪽으로 돌립니다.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 준비되고 있는데 아직 당장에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가 완료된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본진 쪽에 광전사 소환해가지고 더 강하게 몰아치면 박령우 선수도 이 정면 쪽에 병력들이 집중할 수가 없어서 수비하는데 좀 애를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정면 쪽으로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버팁니다. 자, 박령우. 자, 어, 오, 정지장 소물. 자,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 이제 끝납니다. 자, 그리고 공이업, 그리고 방일업. 자, 이쪽의 전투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담즙 던지다가 결국에는 관측선을 잡아냈어요. 어, 어, 정지장 소물! 와! 지대로 걸려버렸는데요. 그리고 곳곳에 광전사를 소환하면서 난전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곳곳에 소환되는 광전사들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 정지장 소음을 걸려있는 병력 때문에, 자, 박령우 선수가 결국에는 지금 멀티 날아가 버리고, 안 그래도 자원적 우위를 선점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저그에게 부화장 하나가 날아감으로써 프로토스는 오 베이스 준비하고 있는데 저그는 아직 쓰리 베이스거든요.
아, 뒤쪽으로 돌아와서 수비를 한다고 하더라도 정면 쪽에 추적자가 너무 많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세 번째 멀티의 병력들도 위험해졌어요. 아, 정지장 소물 계속 들어가는데요. 이게 정지장 소물이 워낙 잘 들어가다 보니까 병력들이 한번 갇혀있는 시간이 워낙 길었었고, 아, 이거 어렵겠는데요. 업그레이드가 두 단계 차이나 납니다. 자, 인구수 프로토스 백팔십이. 여기에서 이제 추가 차원무관계에서 병력 소환하면 인구수 이백 채우는 거 일도 아니거든요. 아, MaxPax 잘하기는 진짜 잘하는데요. 어차피 지금 병력 교환하는 거는 프로토스가 원하는 구도예요. 자원력으로 승부를 보는 거기 때문에. 자, 가시지옥이 나오고 어찌됐든 추적자 중심의 병력 구성이기 때문에 가시지옥의 이 공격이 상당히 좀 압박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병력이 좀 비등비등할 때나 이 가시지옥이 무서운 거지. 지금 요 정도로 병력 차이 나고 탐사정 차이 나고 자원수급 확, 확 차이가 나면 가시지옥 한 네다섯 개는 아쉬운 거 없거든요. 자, 지지. MaxPax 선수가 박령우 선수에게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 두 번째 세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사이스톰 게이밍 MaxPax 선수의 진영입니다. 그리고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드래곤 카이지 게이밍 Dark 박령우 선수입니다. 아, 근데 진짜 요즘 박령우 선수가 프로토스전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MaxPax 선수가 뭐 저그전 잘한다고 하더라도 박령우 선수에게는 안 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아, 근데 첫 번째 세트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딱 상대적인 것 같긴 해요. 이게 박령우 선수가 다른 프로토스 잡을 때 아니 이게 저그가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 프로토스가 어떻게 이기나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어, 이거 산란못이 없어요. 아, 상대방의 앞마당 쪽에 부화장. 근데 오히려 MaxPax 선수와 박령우 선수의 첫 번째 세트만 놓고 봤을 땐 저그가, 아니 프로토스가 이렇게 플레이하면 저그가 어떻게 이기나 생각이 들 정도로 MaxPax 선수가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자, 광전사 그리고 탐사정들, 자, 관문과 인공제어소 준비되고 있고, 앞마당 멀티 타이밍 자체가 이게 박령우 선수의 부화장에 의해서 MaxPax 선수가 늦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이게 박령우 선수는 아예 피해가 없냐라고 했을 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두 번째 혹시나 가스가 지어지지 않아 있으면 가스 지어가지고 이 테크까지 방해를 좀 해보겠다는 생각이었는데 그러지도 못했죠. 산란모도 완성됐고 일벌레 추가하면서 계속 멀티 쪽에 미네랄 최대한 빠르게 채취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자, 이쪽에 뭐 지어지고 있는데 황혼의회 준비되고 있는 걸 박령우 선수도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자, 투사도 투광전사. 자, 일벌레 피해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박령우. 자, 초반에 이렇게 일벌레가 잡혀버리면 일꾼 최적화하는데 진짜 애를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오. 자, 로봇공학 시설 준비되고 있고 황혼의회는 완성이 됐습니다. 이후에 뭐 공명팔포 업그레이드를 누를 것인지 아니면 오, 암흑성소로 넘어가요 바로. 자, 테크의 업그레이드를 누르기보단 암흑성소 준비하고 삼 함기에서 사 함기 준비한 다음 공격이 막혔다 싶으면 그때 집정관 보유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시간을 끌어주면서 멀티 확보하려는 플레이를 계획하고 있거든요. 자, 입구 쪽 아직까지는 세 번째 멀티가 없습니다. 차원분광기 준비하고 있고 박령우 선수는 세 번째 부화장 준비되고 있죠. 자, 바퀴소굴.
뭐 충분히 수비할 수 있는 타이밍은 맞습니다. 뭐 포자촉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이게 암기 나왔을 때, 자, 이거 바로 포자촉수 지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자, 보기는 봤습니다. 어떤 유닛이 생산되고 있는 건 봤는데, 아니 이거 어, 아, 포자촉수가 이제 지어지고 있어요. 자, 세 번째 멀티 쪽에 포자촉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자, 이거 박령우, 자, 대처가 중요한데요. 대처가 중요한데요. 자, 사도로 어그로를 끌어놓고 지금 암흑기사로 흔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박령우 선수도 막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 어, 이거 포자촉수 완성이 안 되고 있어요. 자, 집중력 있는 암기 컨트롤로 자, 계속 포자촉수 완성되는 걸 방해하고 있고, 자, 와, 자, 박령우 선수도 자, 결국에는 암기 두 기 중에 어, 집정관 합체하고 있는 걸 잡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뭐 귀환까지 활용을 했기 때문에 이게 뭐 MaxPax 선수도 피해를 많이 줘서 이득인 건 맞는데, 그냥 암흑기사 내주는 것보다 끝까지 살리려고 했던 움직임 때문에 이거 귀환을 한 번 더 사용하기 좀 애매해졌거든요. 자, 그리고 오관문입니다. 와, 이거 자, 세 번째 연결체를 준비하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오관문을 더 빠르게 준비해서 칠관문 짜내기도 계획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거든요. 암흑기사가 있어서 저글링만으로 이거 세 번째 멀티 취소시키는 건 좀 어려운 상황이 됐고요. 은식지. 오, 집정관. 아, 이게 세 번째 연결체가 준비되고 있는 부분이 박령우 선수 입장에서는 좀 크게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은근히 트리플이 돌아가기 시작하면, 그리고 이 프로토스의 관문이 막 팔에서 십 관문이 돌아가기 시작하면 저그 입장에서 급해지거든요, 마음이. 거기에 이제 세 번째 멀티의 자원력을 바탕으로 네 번째 연결체까지 준비되기 시작하면 공자원 혹은 부화장이 부족한 입장에서는 크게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자, 광전사로 특히나 돌진광전사가 업그레이드가 완료됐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휘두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이런 식으로 박령우 선수가 놓치는 장면들이 생겨요. 어, 일벌레. 자, 광전사에 꽤 많이 데미지를 받고 있고요. 아, 지금 여기에서 일벌레가 또 잡혀버리면 박령우 선수는 지금 사십삼 개의 일벌레를 보유하고 있는 반면 탐사정이 마흔아홉 개거든요. 일곱 기가량 탐사정이 오히려 많아서 자원 수급하는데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난전 펼치고 박령우 선수가 오히려 좀 당황하는 상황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원래는 박령우 선수가 공격을 주도하면서 상대방이 좀 움츠러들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반대가 되다 보니까 박령우 선수가 요즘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뭐 군단 숙주 활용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수비에 진념하고 있는, 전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자, 이것도 자, 투 집정관으로 계속 시간을 끌면서 결국에는 또 한 번의 조합으로 타이밍을 만들고 있는 게 MaxPax 선수거든요. 아니, 진짜 게임을 무섭게 합니다. 그걸 막아내고 있는 박령우 선수도 대단하긴 하지만 지금 MaxPax 선수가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타이밍들이 정말 매섭거든요. 야, 광전사 그리고 사집정관 거기에 투 멸자까지 보유되어 있어서 이게 그냥 같은 인구수 확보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박령우 선수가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집중, 아니 조합이 지금 프로토스의 조합이 너무 강력해요. 아, 병력 위험합니다. 오집정관의 투멸자 광전사가 녹더라도 아, 어렵네요. 지지. MaxPax 선수가 박령우 선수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매치에서 일 승을 추가하는 데 성공합니다. 와, 이건 너무 잘하는데요, MaxPax.